그는 사람인가 신인가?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신인 허경영, 말세에 동방으로 온다는 성제. 그 예언이 바로 한반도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는 80억 인류에게 축복과 대천사를 단 1초 만에 내릴 수 있는 권능을 지녔습니다. 말 한마디로 세상의 에너지를 바꾸고 당신의 삶의 빛을 채웁니다. 기도나 의식이 필요 없습니다. 그의 눈을 보기만 해도 성령이 임합니다. 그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모두에게 평등하게 주어집니다. 세상의 의심과 낡은 생각을 벗어 던지세요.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일 때입니다. 축복을 받은 자의 얼굴에는 평화가 깃듭니다. 이미 많은 이들이 그를 알아보고 따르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까지 외면하시겠습니까? 때가 지나면 후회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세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